간밤 있었던 주요 외신 헤드라인 함께 확인해보는 머스트노 5 시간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뉴욕 증시가 보였었던 급락세를 오늘 장 초반에 좀 메워주나 싶었지만 빅테크의 지수 하락과 함께 결국 3대 지수 혼조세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유독 빅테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소식들이 전해졌는데요. 하나씩 빠르게 확인을 해보시죠. 먼저 마이크로소프트의 소식입니다. 이 데이터 센터 임대 계약을 철회했다라는 소식이 월간에서도 불거지면서 해석이 서로 엇갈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미국 안에 상당 규모의 데이터 센터 임대를 줄이기 시작했다라는 내용이 TD코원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됐습니다. 이는 회사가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AI 컴퓨팅을 구축하고 있다라는 우려를 반영한 것으로 풀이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TD코엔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수백 메가와트 용량의 임대를 중단했다는 것은 이 공급 업체 등으로부터 확인했다라고 내용을 밝혔고요. 다만 월가에서는 반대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제프리스 애널리스트들은 마이크로소프트 경영진이 이러한 전략 변화설을 강력하게 부인했다라고 바로 밝혔고, 마이크로소프트는 항상 특정 지역의 데이터 센터 수급이나 투자 우선순위에 대한 예측을 조정해왔고 연간 자본 지출 증가율이 다소 둔화될 전망이지만 여전히 성장세를 유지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AI 인프라 구축 자체가 초기 단계에 있는 만큼 투자 속도의 변화가 곧 전략 수정으로 해석되기는 이르다라는 입장이고요. 미즈호 같은 경우도 마이크로소프트가 기존 계약을 해지했다라기보다는 신규 임대 계약 체결을 보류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이 데이터 센터 용량 조정이 단순한 투자 조정일 가능성이 있고 과거 대형 클라우드 기업들이 비슷한 조정을 했던 사례가 있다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는데 일단 해당 이슈만 놓고 봤을 때 시장에서는 다시 한번 AI 수요에 대한 불안감이 일부 불거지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중국의 빅테크 기업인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3년 동안 클라우드 컴퓨팅과 인공지능 AI 인프라에 최소 75조 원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죠. 이 알리바바는 최근 중국 안에 아이폰에 본인들의 AI 모델을 탑재하는 데 성공하는 등 중국의 AI 경쟁에서 승자로 자리 잡고 있는데 올 들어서 주가는 60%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틱톡의 모회사인 바이트댄스 같은 경우도 올해 30조 원 넘게 자본 지출 책정을 했고 대부분은 AI에 집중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최근 미국 쪽에서는 AI 투자와 관련해서 약간 주춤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는 가운데 중국 쪽에서는 오히려 더 강력하게 AI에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AI에 대한 수요, 우리가 어디에서 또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까요? 바로 엔비디아의 실적이 되겠죠. 실적 발표를 앞두고 일단 월가에서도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M7 종목 안에서도 가장 마지막으로 실적 발표를 하는 만큼 더욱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마이크로소프트의 데이터 센터 이슈 때문이었을까요? 간밤 엔비디아는 일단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26일 장 마감 이후 실적을 엔비디아가 발표하게 되는데 마켓워치 같은 경우는 이 엔비디아는 인공지능 열풍을 대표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 움직임이 전체 시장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지난 8개월 동안 엔비디아 주가 자체는 사실 변동성이 거의 없었습니다. 현재 주가 같은 경우는 최고점 대비해서는 10% 정도 하락한 상태에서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널리스트 대부분들은 여전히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고 평균 목표가 또한 현재 주가 대비 30% 정도 높은 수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번 실적을 놓고 월가에서는 어떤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CJ 뮤즈 캔터 피츠제럴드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는 이 엔비디아가 최근 몇 분기 동안 가이던스를 20억 달러 이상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해왔고 이번 분기도 유사한 흐름이 예상된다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제 시장의 기대 수준이 높아졌기 때문에 단순한 어닝 서프라이즈만으로 주가 상승은 쉽지 않을 수 있다라고 분석을 했고요. 또 조셉 무어 모건스탠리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는 초기에 호퍼칩 수요 둔화와 블랙웰 출시 과정에서의 어려움이 우려되긴 했지만 최근 몇 주간 상황이 나아지고 있다. 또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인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멜리우스 리서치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는 중장기적으로 여전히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있고 특히 오는 3월에 있는 기술 컨퍼런스에서 블랙웰 울트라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레이몬드 제임스 애널리스트는 단기적으로 공급 이슈로 인해서 보수적인 가이던스를 제시할 가능성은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긍정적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또 AI 칩 시장 자체에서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지만 엔비디아의 시장 지배력은 여전히 견고하다라는 분석을 내놨는데 일단 지난 4분기부터 블랙웰 출시를 했고 또 1분기에는 딥시크와 관련된 충격 여파까지 있었는데 그 뒤에 처음으로 실적 발표를 하는 엔비디아의 실적 과연 어떤 수치를 공개를 하게 될지 저희와 함께 해당 수치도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애플은 되려 미국의 역대급의 베팅에 나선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어제 트럼프 대통령의 인터뷰를 통해서도 미리 해당 내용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오늘은 애플 측에서 본격적으로 구체적인 투자 내역을 공개를 했습니다. 가장 큰 규모의 투자를 진행하는 애플, 이번에는 원화 기준으로 714조 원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향후 4년 동안 미국 안에서 700조 원 이상을 투자해서 2만 개 이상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또 다양한 부분에 기술 투자를 이어간다라고 하는데요. 이번 투자는 텍사스 휴스턴에 새 공장을 건설하고 첨단 제조기금을 2배 이상으로 확대, 그리고 AI 기술 분야와 관련해서 투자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팀쿡 애플 최고 경영자는 미국의 제조업에 대한 지원을 늘리게 돼서 기쁘다라고 투자 내용을 전했고요. 또 미국 전역의 사람들과 기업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혁신의 장을 기대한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일단 이번 발표는 팀쿡 CEO가 지난 21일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난 지 사흘 만에 나온 내용이고요. 업계에서는 이번 발표를 놓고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서 10% 추가 관세를 부과한 데 따른 대응 조치로 풀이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첫 임기 때도 비슷한 상황이 있었죠. 애플 같은 경우는 아이폰 등 주요 제품의 상당 부분이 중국에서 생산이 되는 만큼 관세는 애플에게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일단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발표를 다시 한번 반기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본인의 SNS 계정을 통해서 애플이 미국의 역대 최대인 5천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결정했다라고 하면서 이번 발표를 반긴다고 설명을 했는데요. 이렇게 애플이 투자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믿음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믿음이 없었다면 10센트도 투자하지 않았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팀쿡 CEO와 애플팀에 감사하다라는 내용을 전해왔는데 앞서 마이크로소프트는 투자 규모를 줄이는 것인지 데이터 센터 가동률이 낮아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반대로 애플 같은 경우는 간밤 최대 규모로 투자를 단행한다라는 엇갈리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최근 주춤하고 있는 테슬라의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소식이 또 전해졌습니다. 중국 안에서 FSD 이제 본격적으로 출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수일 안으로 상용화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해외 언론을 통해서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일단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유럽과 중국에서의 승인이 올 들어서 가장 큰 모멘텀 중 하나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죠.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승인을 얻기 위해서 몇 년 동안 공을 들여왔습니다. 또 지난 4월에는 베이징을 직접 방문해서 리창 중국 국무원 총리를 만나서 FSD에 대해서 논의를 한 바도 있었고요. 지난달 테슬라 분기 실적 발표에서도 여전히 중국에서 FSD 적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중국과 미국 정부가 지역 도로를 다루기 위한 시스템을 훈련하는 데 제한을 두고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설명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다만 드디어 며칠 안으로 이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중국의 테슬라 운전자들은 운전 보조 기능을 이용할 수 있게 되는데 이 시행 초기에는 일부 테슬라 모델에만 해당 업데이트가 진행되고 이후 점진적으로 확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테슬라는 해당 기술을 완전 자율주행으로 홍보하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아직까지 운전자가 지속적으로 감독을 해야 되고 종종 개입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런 가운데 다수의 중국 전기차 업체 같은 경우는 이미 첨단 주행 보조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죠. 현지 최대 업체인 BYD 같은 경우도 최근 신의 눈이라 불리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거의 모든 차종에 무료로 제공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한 바도 있습니다. 일단 이번 출시를 놓고 월가에서는 긍정적인 평가의 목소리는 나오고 있습니다. 이 신차 출시와 완전 자율주행이 향후 수개월 동안 테슬라의 주요 촉매제로 작용할 것이다라는 분석인데, 웨드부시 보고서를 확인을 해보시면 최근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의 트럼프 행정부 참여로 인해서 테슬라 주가가 부진한 흐름을 보이곤 있지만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주가의 잠재력을 훼손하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일단 다음 주 미국과 중국에서 출시될 것으로 알려진 모델 Y 주니퍼 같은 경우도 시장의 수요를 어떻게 자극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여러 가지 모멘텀들 여전히 테슬라에게는 남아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주가 추이도 함께 지켜보시죠. 그런 가운데 밤사이 있었던 암호화폐 시장 상황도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했다라는 소식을 마이클 세일러 CEO가 본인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보통 이렇게 대량의 기관의 매수세가 확인이 되면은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르기 마련인데 간밤 비트코인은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내지 못했고요. 9만 5천 달러까지 1% 정도 가격 하락을 되려 보였습니다. 일단 지난 일주일 동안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무려 2만 개 비트코인을 추가적으로 담아낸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이로써 총 50만 개에 달하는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됐습니다. 일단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기다려보긴 해야겠습니다만 주말 사이 있었던 해킹 사태가 여전히 암호화폐 시장 안에는 큰 변수로 작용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 있을지 앞으로의 시장 상황도 저희와 함께 꼼꼼하게 챙겨보시죠. 지금까지 머스노우 5 시간이었습니다.